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김하나 팀장입니다.
네, 십이억 오천, 십일억 오천.
네.
네, 대지평수만 한 열 평 정도 차이 날 거예요. 그거 빼고는 실내 공간은 구십일 평 동일하잖아요.
네.
네, 딱 두 세대. 음, 올릴 때마다 다들 괜찮아하고 마음에 들어 하셨는데 지금 이 금액대 물건들이 많았었잖아요. 물건들이 많이 빠졌어요. 네, 매물대가 제일 많긴 했어요. 그쵸?
그죠?
네. 근데 지금 거의 이제 절반 이상은 다 소화됐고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근데 주변으로 좀 몇 개 더 지어지고 있기는 하거든요. 비슷한 규모로. 근데 제가 뭐 확 장담은 제가 잘 안 하잖아요. 근데 애보다는 이제 분양가는 더 비싸게 책정이 될 거예요. 네.
그죠?
워낙 비쌀 때, 애도 뭐 비쌀 때 공사하긴 한 거긴 한데 지금 어쩔 수 없이 허가 받아놓은 거, 공사하던 거, <laughs> 그건 마무리 져야 되잖아요. 좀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는데 해당 세대 대지에 이런 건축 면적으로 이제 새, 새로 지어지는 것들은 애보다는 백 퍼센트 비쌀 거예요.
네. 해당 세대는 대지가 백삼십 평입니다.
네. 네. 제가 방금 백 퍼센트라고 했나요? <laughs> 구십구 퍼센트, 일 퍼센트만 뺄게요.
네, 구십구. 네.
혹시라도 진짜 가성비로 지어주실 수 있는 사장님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
저희도 그런 사장님 계시죠?
네. 아니면 이제 대단지로 해서 대량으로 납품받아서, 네, <laughs> 그렇게 하실 수도 있고, 혹시라도 이제 갑자기 이제, 음, 물가가 쭉쭉 빠져서, 뭐 아니면 그 금리가 쭉쭉 내려서 뭐 조-, 착한 금액에 이제 분양할 수 있는 시절이 다시 돌아왔으면은 좋겠어요.
네.
그 일 퍼센트 여지는 남겨놓을게요.
네.
네. 그래서 십이억 오천, 십일억 오천. 네. 벙커 주차 타입이죠.
네.
네. 그것도 요 세대만 이 마을 특성상 거의 다 이제 북향, 동향, 서향 요렇거든요. 남쪽으로 채광받을 수 있는 그 필지가 많이 없는데 얘가 유일할 거예요, 거의. 그쵸?
네.
네.
앞에 숲도 있고요.
네. 그러네요. 안에 들어가서 꼼꼼히 또 안내를 해드릴게요.
네. 해당 세대는 조율도 가능한 거죠?
아, 금액이요?
네.
최대한, <laughs> 네, 마음에만 드신다고 하면은 최대한 조절을 해드릴게요.
최대한 조건에, 네.
예전에는 진짜 단돈 일 원 하나 안 빼주셨잖아요.
그죠.
네. 근데 아직도 이제 딱 완고하게 딱 정해놓고 그게 제일 좋긴 했었는데, 그쵸?
고집하신 분도 있죠.
네. 근데 요새는 그래도 이제 사장님들이 다 조율 가능하면 또 해주시더라고요. 또 가능한 데 있고 안 가능한 데를 저희가 또 다 알고 있잖아요. 미리 저희가 다 안내를 해드릴게요. 여기가 벙커 주차장이에요. 차량 나란히 두 대 놓으시고, 음, 창고는 없네요. 딱 주차장.
네.
네, 딱 벙커 주차장 용도로만 딱 두 대 주차하시고, 일부 외 주차는 쭉 다 하시면 돼요.
코너들이 있어가지고 뭐 지인분들 오셨을 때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네.
단지 내 도로가 넓어서.
네, 지금 거의 팔, 구 미터 되잖아요.
네.
네. 문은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어요. 네. 여기가 도로지분 포함해서 백삼십 평이잖아요.
네.
어우, 마당이 화끈하게 크네요. 네.
딱 관리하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큼직큼직하고. 네. 네. 여기서 이제 더 커지면 좀 부담스러우실 텐데, 이 정도는 하실 수 있어요. 네. 저희 하나 팀장님도 이거 두 배만 한 것도 관리해 보셔가지고, 네.
어, 너무 힘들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이 정도는 해볼만 하죠? 네.
그럼요. 네.
음. 너무 더울 때, 햇빛 쬐 때 하지 마시고, 오후 시간에, 아니면 비 온 다음 날, 비 온 다음 날 뽑아야 잡초들이 잘 뽑힌다면서요?
그죠. 쑥쑥 뽑히죠.
네. 뽑아도 또 자라요? <laughs> 네.
어, 할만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것 때문에 나오신 건 아니잖아요.
그, 아니, 저는 그것 때문은 아니고요.
네.
저 흙을 좋아해서 전원주택 좋아하거든요.
네.
그런 분들이 전원주택 오시는 거예요.
네. 네. 근데 뭐, 한번 살아볼까? 한, 한번 살아보고 싶다. 그런 생각 갖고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들어오셨다가 후회를 많이 하시는 거고, 난 꼭 죽기 전에 진짜 꼭 한번 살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오시는 거예요. 그래야 나중에 후회 안 해요.
네.
네. 그냥 호기심에 집을 이거 한두 푼짜리도 아닌데 그냥 호기심에 한번 살아볼까? 이렇게 접근하시면 절대 안 돼요.
네.
난 꼭 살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오셔야 되는 거예요. 맞죠?
그쵸.
<laughs> 네.
그 단독주택은 약간 아파트하고는 좀 다른 개념이 좀 있어요. 좀 삶을 좀 여유롭게 한다는.
네. 가끔 아파트랑 전원주택이랑 비교하시는데 <laughs> 절대 비교할 수 있는 물건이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다 돌데크를 깔아주셨고, 네, 가운데 중정도 있어요.
네.
네.
제 뒤쪽으로 부동수전도 되어 있습니다.
네. 음. 사장님이 관리를 꾸준히 잘 해주고 계세요. 네. 저런 가위 하나만 있으면 돼요. <laughs> 차카차카 이러고.
아, 잔디깎기 기계하고요.
네. 네. 일 층에 방도 있는 타입이에요. 네. 그래서 안쪽으로 신발장은 양쪽으로 넉넉하게 설치를 해드렸고요. 어, 이거 자동 중문이었네요. 네.
네, 전 자, 항상 꺼져 있어서 자동문인지 몰랐습니다.
네. 네. 그쵸. 저도, 어, 여기 자동이었나?
네.
이렇게 보고 알았어요.
네. 신발장은 여유롭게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음. 보관하는데 부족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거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창이 남쪽이고, 여기가 서쪽이었나요? 그쵸?
남쪽이니까 동쪽입니다.
네. 아, 동이에요? <laughs> 네.
네.
그럼 아침부터 해가 오후까지 잘 들어와요.
제일 이상적인 향이죠.
그래요?
네.
아침부터 저녁까지. 아, 그, 그럼 서쪽으로도 창문이 있긴 한데, 다 뒤쪽으로 배치가 돼 있네요.
네, 이 층에서는 또 방 쪽이 또 서쪽으로 창이 되어 있는 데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럼 거의 얘는 옆에 집하고 좀 붙어 있긴 한데, 거의 삼, 위에 한층 더 올라가면 또 단차 있잖아요.
네.
그럼 사면이 거의 뚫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지금 오늘은 제가 미리 에어컨을 틀어놨습니다. <laughs> 네. 이틀 동안 제가 젖은 모습을 보여드려가지고 미리 다 켜놨어요.
네.
네. 얘가 바닥이 그 방 있죠? 그럼 한 거의 일 층 바닥만 삼십 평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면적도 넓고요.
네.
마당도 크고 방도 많은 타입이에요.
네.
그리고 금액도 합리적으로 많이 내려가서 이제 좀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이번엔 애 차례. 네.
네.
어, 음, 주방 끝에까지 구 미터 삼십육에 여기 폭은 사 미터 이십이에요. 이렇게 내 집 마당 이쁜 조경 이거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벽면은 지금 다 도장 처리되어 있고, 바닥은 다 포세린 타일이죠?
네, 포세린 타일입니다.
네, 쭉. 아, 식탁 자리가, 아, 요새 식탁 자리 옆에 팩스창은 뭐, <laughs> 네, 기본 공식. 근데 아까 보니까 이거 이만한 거 하나 더 들어가도 돼요. 그쵸?
어, 네. 지금 사 인용인데 팔 인용도 배치를 해도 부족함이 없을 것 같은 길입니다.
네. 십이 년까지 <laughs> 최대한.
네.
네. 여기도 공간 이만큼 남잖아요.
네.
네. 그 집에서 모임 하시는 분들도 또 많으시더라고요. 그럴 때 큰 거 하나 놓고서 이제 다 같이 앉아서 이제 식사하시면 되잖아요.
네.
네. 음. 아니면 사 인용, 사 인용 두 개 놓고 손님 올 때는 하나 빼고 하나 넣어놓고. 네.
그리고 이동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달라진 게 그 아일랜드 식탁이 안쪽으로 조금 들어가서 이 식탁 자리 폭이 조금 더 여유로워졌어요.
네. 아, 네. 네. 그쵸. 그런 미세한 차이는 조금씩 있어요.
네.
네. 근데 여기도 밑에 저쪽으로는 이제 바의자 놓고 간단하게 식사하셔도 되겠네요.
어, 네. 들어, 의자가 들어가겠네요.
네. 라면 끓여서 바로 땡겨와서 먹으면 되겠다.
아, 네.
<laughs> 샤브샤브도 이제 바로바로 해서 드실 수도 있고, 지금 예, 상판은 엔지니어 스톤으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음, 여기 한샘 가구예요. 그쵸? 네, 키친바흐 싱크볼 들어와 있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수전 이쁘게 설치를 잘 해주셨고요. 뒤쪽으로 냉장고 똑똑. 어? 안 계시나? 아, 계시네요.
아, 네.
<laughs> 네. 물하고 이렇게 다 계시네요. 이건 엘지 제품이죠. 네, 김치 냉장고에 다 같이 넣어드렸고, 여기 이제 수납 깊게 잘 해주셨고요. 여기는 밥통 자리일까요? 네. 딱 나란히. 네. 위아래가 안 되면은 나란히 이렇게 놔주시면 좋죠.
높이 괜찮네요.
네, 안 숙여도 되니까.
네.
네. 이렇게 안 해도 되고. <laughs> 네. 가끔 이게 이 위로 올라가 있어서 그럼 밥을 어떻게 푸지? 뭐 이렇게 상상하기도 했거든요. 가끔 그런 데도 있었어요.
네.
여기 키 큰 장이 하나, 둘, 셋, 네 칸이니까 여기 두 칸을 이렇게 같은 높이로 해주셔서 잘 해주셨네요. 여기 또, 아, 여기는 뭐 시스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앞으로 나옵니다.
네. 그리고 인덕션은 한샘 제품으로. 저 여기 한샘, 한샘 주방 맞아요. 정품. 에이에스가 편해요. 하고 엘리카 후드 잘 설치를 해주셨고, 벽 쪽으로 콘센트랑 이거 다 서랍이죠. 네.
네, 식기세척기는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어? 없어요?
네.
네. 잘 쓰시나요?
어, 필요하면은 한쪽을 빼가지고 저 끝날 쪽으로, 네, 해가지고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있어요? 네. 요거, 요거 딱 육 칸이네요. 네. 네. 육 칸이에요? 네. 딱 육 칸.
네. 제일 좋은 게 거실하고 이렇게 주방하고 같이 요리를 하면서 가족들과 소통할 수 있는 구조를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요새 거의 대면형 구조 많이 선호하시잖아요. 네.
네.
셰프의 주방.
아, 네.
네. 여기서 요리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나도 보고, <laughs> 네.
그럼요, 네.
서로 보고. 음, 가족 친화적인 구조예요. 네. 일단 벽체로 막혀져 있고, 어? 아, 저쪽으로 닫히는 거죠? 이쪽 당겨지는 게 아니고.
네. 이 집의 좋은 점이 보조 주방이 또 있어서 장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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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추가 냉장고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으로 배치하시고, 여기 다 막는 건 좀 답답해 보일 수 있으면은 일부, 네, 가벽이나 간살로 살짝 막아서 여기 수납장 하나 놓고 냉장고 하나 놓으셔도 되겠어요.
가벼. 어, 괜찮겠네요.
네.
아니면 하부장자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저는 여기 앉아서 이제 이놈의 남편 언제 들어오나 <laughs> 앉아서 팔짱 끼고.
<laughs> 아, 네.
네.
이놈의 남편이 아니고 이놈의 와이프 언제 들어오나?
아, 아, 그래요? 아, 뭐 그랬을 수도 있고. 네.
네.
일찍 일찍 다녀야죠. 네. 안쪽으로 다용도실이 길게 펼쳐져 있어요. 여기 도시가스랑 다 직관, 네, 상수도 다 들어오고요. 가스레인지 이거 들어와 있고, 싱크볼도 한색 제품으로 잘 설치를 해주셨고요. 환기창 있고 뒷문이 있네요. 뒷문은 그냥 작은 공간? 네.
어, 이런 공간이 있으면 재활용이나 이렇게 약간 쓰레기 넣을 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마당하고 살짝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도 외부로 나갈 수 있는 문이 또 한 개 더 있어요.
두 개 더 있죠, 네.
아, 네, 두 개. 고, 어? 아, 아, 네. <laughs> 세탁기는 이쪽으로 위아래.
네.
요 선반 없었으면 나란히도 놓으실 수 있는데 위아래 배치하셔야 되겠네요.
아니면은 선반 이게 이동되는 선반이잖아요.
아, 네, 탈착되는 거네요.
네.
아, 그래, 요 칸만 빼면 나란히도 놓으실 수 있겠다.
네.
네, 하고 물 쓰는 데라 한번 턱 주셨고.
세탁기 건조기가 추가 옵션으로 해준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확인해 볼게요.
네.
네. 이제 반대편 공간 보러 가죠. 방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여기는 어, 분리가 되어 있네요.
어, 이렇게 분리형으로 되어 있는 게 되게 좋은 게 화장실 들어갔을 때 양치하거나 손 씻기에 좋습니다.
네. 아, 네. 음, 다 같이 식사하고, 네, 따로따로.
네.
네. 음, 기역자로 이쁘네요. 하부장. 네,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 조명 들어오는 거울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샤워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일 층에 방이 있기 때문에 샤워 부스로 돼가지고 해바라기 샤워기하고 벽체하고 바닥 동일하게 포세린 타일 색깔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비데는 설치되어 있진 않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양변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저 스프레이건 써보니까 좋더라고요. 청소할 때.
오, 네.
네, 수압도 세고. 그리고 여기는 일 층의 방. 요 정도 방 사이즈는 나와야 이제 뭐 자제분 쓰거나, 음, 어머님 쓰시거나 할 수 있잖아요.
네.
또 다 통창으로 해줘서 바깥으로 바로 이제 마당 진입하실 수도 있고, 간혹 일 층의 방을 그냥 반창 하셔서 이제 못 나가게 돼 있는데, 그럼 일 층의 방 의미가 많이 좀 떨어지지 않나요? 네, 이렇게 돌아 나가면 <laughs> 되긴 하는데, 방 안에 있다가 아침에 딱 눈 뜨자마자 바로 내 마당 딱 나가서 댕댕이 풀어놓고 이렇게 즐기실 수도 있잖아요.
단독주택에서는요, 그죠? 그럼 너무 좋죠.
네, 사 미터 사십삼에 폭은 네, 삼 미터. 에어컨 잘 들어오고, 간접 조명도 커튼박스 쪽으로 요새 많이 들어오네요. 네, 커튼박스 쪽도 다 간접 조명 해주셨고요. 네, 창호는 시스템 창호. 네, 슬림하죠? 네. 그리고 중정 공간도 보실 수 있게 픽스창 잘 해주셨고, 올라가기 전에 여기도 문이 하나 있죠.
네.
그냥 근데 아무것도 없어요? 네.
그냥, 그냥 통로 되어 있습니다.
네.
마당하고 연결되어 있고요.
네. 바로 요 보이는 집이 옆세대. 지금 현재는 십일억 오천 조정 가능하고, 네, 알겠습니다.
네. 보일러실입니다. 안쪽으로도 여유 공간이 조금 되어 있습니다.
검은색 보일러네요.
네.
블랙 에디션 보일러 설치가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계단 깔끔하네요. 화이트. 네. 픽스창, 픽스창. 그쵸, 여기, 여기서는 이제 절반 정도 열려 있거든요. 그럼 여기 절반 위에서부터는 이제 사방이 다 뚫려 있는 거예요.
네.
이 층의 첫 번째 방. 네. 여기도, 어, 밑에 방하고 사이즈 똑같아요. 네. 요새 이제 작은 방도 작으면은, 네, 이사할 때 자녀분 의견도 중요하잖아요.
그럼요.
네, 엄마 아빠 방만 좋으면은 또 안 올라 그래요. 근데 뭐 다 키워놓고 들어오시는 분 상관없으실 것 같고, 네. 여기는 삼 미터. 네, 자녀가 끝까지 반대하면은 그 방 하나 얻어주고 오시더라고요. 다 큰 장성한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네.
네, 삼 미터 육십팔, 에어컨 잘 들어와 있고, 여기도 크게 픽스창 돼 있고요. 통창, 붙박이장도 여기는 넣어주셨네요.
네.
네, 네 칸 잘 설치가 돼 있어요. 음, 손잡이 깔끔하네요. 화이트. 그리고 똑같은 위치에 공용욕실 하나 또 있, 어? 네, 데자뷰. <laughs> 똑같아요.
동일합니다.
네.
이렇게 건식 세면대 되어 있고요.
음.
안쪽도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한번
오빠, 오빠 이제 볼일 볼 때 여기서 양치는 하실 수 있겠네요. 네.
대신 여기 쪽으로 또 환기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네, 여기 안쪽에 방이 양쪽으로 두 개가 더 있거든요. 근데 저는 여기 막아버릴래요. <laughs>
막고 그냥 마스터룸으로.
네, 여기서부터 그냥 다 안방 쓰는 걸로.
네.
네. 여기 복도 공간도 양쪽으로 길게 나와 있고요. 뒤에도 뻥 뚫려 있긴 한데, 네. 어, 마당.
뷰가 나쁘지 않습니다.
네. 오. 마당은 이렇게 갖고 오시는 거예요.
네.
네. 제가 확 이렇게 또 대놓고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오셔서 보시면 돼요.
네.
네. 잔디가, 아, 네.
우리는 불편할 게 없죠. 우리는 보이, 내, 내려다보는.
네. 네. 잔디가 일도 없어요. 다 보도블록 깔고, 막 잡석 깔고, 콩과자, 콩자갈 깔고, 가운데다가 뭐 파이어핏 같은 거 하셔도 되고, 네. 너무 잘해 놓으셨는데, 뭐 삼 년, 사 년 차만 돼도 저렇게 되, 되더라고요. 네.
네.
점점 잔디가 줄어들고 막 그러긴 해요. 네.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 이 층의 두 번째 방이에요. 네.
여기도 창이 또 양쪽으로 다 있어요.
음, 남쪽하고 서쪽하고 창이 나와 있는 겁니다.
네. 다 통창으로. 그러니까 요새 짓는 전원주택들은 빌라 한 동에 들어가는 샤시값 나온다는 말이 사실이, 사실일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네, 너무 많이 들어가요. 네. 삼 미터에 비는 네, 다 사 미터가 넘어가네요. 사 미터 삼십칠. 음, 에어컨, 통창, 땀양. 네. 하루 종일 해가 잘 들어올 거예요, 이 방은. 네. 밝은 서재를 꾸미셔도 되겠다, 여기를.
네.
네. 아까 저기서 막아버리면은 여기 사장님 서재 쓰시면 돼요. 음. 어? 여기. 여기도 있어요.
이 공간 이대로 활용해도 좋고요. 예를 들어 뭐 이 현장이 드레스룸이 좀 작거든요.
네네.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되고요.
아, 저기 샤시만 거시면 돼요. 그쵸?
네.
음. 보조 월패드 설치 잘 해주셨고, 드레스룸이요? 뭘로 쓰신다 그랬어요?
전 드레스룸이요.
아, 그럼, 음. 정리가 잘 돼 있으면 열어놓고 보면 되는데, 안 돼 있으면 닫아버리면 돼요.
어, 네, 이렇게 커튼 하면 되니까요.
네. 그리고 화장실이 음, 분리가 됐네요. 또 얘도 세면대가 또 밖으로 나와 있어요. 안쪽으로 욕조 딸린 화장실도 있고,
이렇게 양변기하고 욕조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환기창은 되어 있진 않네요.
네, 안쪽이라.
네.
네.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드레스룸이 또 분리가 돼 있어요. 여기 픽스창 돼 있긴 한데 여기 스타일로 딱 놓으시면 되겠다.
네, 오 구짜리 들어갈 사이즈가 폭이 나옵니다.
네, 네, 콘센트 있고요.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아, 스타일로 저기 있네요.
네.
네, 어, 남네요. 네. 이건 삼 구짜리인가요?
네, 삼 구짜리입니다.
네. 아, 네, 세 벌 이렇게 놓으시면 되시고, 뒤로 액세서리장도 있네요.
걔를 옆으로 돌려놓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딱 그 생각했어요.
네.
<laughs> 여기가 너무 좁아요. 네. 어, 다 싹 열리긴 하는데 이렇게 돌려놓으시면 돼요. 이게 슬라이딩 도어니까.
네.
네. 그러네요. 여기 이제 수납 부족하신 분들은 여기 활용하시던가 아까 복도 공간 아니면 저 한 방은 이제 서재 겸 드레스룸 쓰셔도 되잖아요.
해당 세대가 다락방 포함해서 방이 다섯 개가 나옵니다.
네. 아니면 안방도 넓으니까 요 한쪽에다 붙박이장 하셔도 되실 것 같고, 네. 여기가 아, 요 픽스창 사이로 침대 헤드 딱 놓으시면 되겠다.
어, 네.
네.
굉장히 넓습니다.
양, 양쪽으로 협탁 놓으시고 콘센트 있으니까 이제 핸드폰 충전 걸어놓고 주무시면 되시고, 여기는 반창이 없었죠? 다 통창이에요. 크게 크게.
네.
사이즈 한번 실측해 드릴게요. 폭이 삼 미터 이십삼. 여기 조금 더 길겠죠? 네. 삼 미터 구십삼. 거의 오 미터 폭 나와요.
네.
네. 그리고 마지막 삼 층. 삼 층은 다락 서비스 공간.
네.
네.
다락방에 테라스가 있습니다.
다락방에 테라스가 양쪽으로 있던데요, 또. 네.
네.
분리가 돼 있어요. 네.
계단에도 픽스창이 되어 있어서 햇빛 좋은 날에는 열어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제가 <laughs> 벽걸이 에어컨 리모컨을 못 찾아서 최상층이랑 더워요. 네.
네.
그래서 요새 거의 다락 공간에도 에어컨 벽걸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 네. 최근에 답사 갔던 집들이 네, 모든 공간에 다 설치를 해주세요.
다 있었어요. 네.
네, 멀티룸이고 뭐고. 네. 그러면은 태양광 하나만 삼 킬로그램짜리나 육 킬로그램짜리만 쓰시면은 거의 안 내실 거예요.
네.
박공 형태로 되어 있고, 팀장님 오른쪽으로 조그만 테라스 있죠?
네, 여기는 이렇게 이쪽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반대쪽으로 여기는 오, 네, 조금 넓어요. 네. 보시면은 이렇게 넓은 테라스.
와, 여기가 전망이 제일 좋습니다.
네. 숲도 보이고 먼 산하고 하늘을 보고 싶다. 이쪽 보시면 돼요. 네. 가끔 아무 생각 없이 멍 때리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근데 아파트에서는 쓰레기장 옆에 가서 하셔야 되나? <laughs> 네. 거기 이제 남편분 사장님들끼리 모이잖아요, 저녁에. 네. 근데 여기는 여기 올라와서 벤치 테이블 킨 거 이쁜 거 갖다 놓고 여기 앉아서 멍 때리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안내해드린 세대가 지금 십이억 오천. 네. 근데 보시고, 네, 요새 최대한 협의를 잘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마음에 드시는 거 저희가 다 찾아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연락만 주시고 오시면은 네, 좋은 물건, 네, 합리적인 물건, 찾으려고 하시는 물건 잘 찾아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이고요. 이 현장 궁금하신 분은 윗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